내가 한 귀여움 하지.
이구아나가 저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 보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오늘은 태민이, 태윤이와 함께 곤충 친구들을 만나러 왔는데요. 장수풍뎅이가 보이네요. 안녕, 나는 수컷 장수풍뎅이야. 그렇구나. 만나서 반가워. 그리고 저 밑에는 암컷 장수풍뎅이가 보여요. 암컷에는 뿔이 없네요. 우와. 아이, 그렇게 찌르듯이 만지면 안 된다고. 요렇게 쓰담쓰담 살살. 아, 이쁘다 장수풍뎅이. 그리고 애벌레에 똥이 있네요. 이 애벌레는 바로 장수풍뎅이의 애벌레예요. 굉장히 크지 않나요? 우와, 엄지손가락보다 더 큰 것 같아요. 그런데 아기 장수풍뎅이들이 코 자고 있는 것 같죠? 이 흙 이불을 덮고 애벌레들이 자고 있어요. 안녕 애벌레야. 통통 통통.
나 지금 자고 있으니까 건들지 마.
그렇구나. 근데 태윤이가 보기에는 조금 징그러운가 봐요. 그리고 사슴벌레가 있네요. 와, 사슴벌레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나 지금 식사 중이야. 아주 맛있다고 요쟁이. 우와, 사슴벌레는 집게가 엄청 무섭네요. 어디 가는 거야?
아이고, 저기까지 가려고. 아이고, 엉금엉금 엉금엉금 엉금. 아이고, 뒤집혔다. 하지만 난 다시 일어날 수가 있지. 야호!
다시 장수풍뎅이 아가들이 보이네요. 안녕 애벌레야, 뭐하고 있니?
우리 지금 흙 속에서 놀고 있어요.
우와, 그리고 작은 장수풍뎅이 애벌레예요. 작은 장수풍뎅이들도 맛있게 식사하고 있네요. 얘들아, 맛있게 먹어.
고마워요.
그리고 물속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와, 파란 가재예요. 바로 블루 크로우. 진짜로 색깔이 파란색이라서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우와, 버들치다, 버들치. 안녕 버들치야.
<laughs> 우리 지금 여기에서 숨바꼭질하고 있어.
아, 숨바꼭질하고 있었던 거야? 쉿, 그럼 조용히 해야겠다. 태민이는 열심히 파란 가재들을 관찰하고 있네요. 와, 그리고 벌집이에요. 허, 신기하다. 여러분, 이 벌집을 보니 뭔가 벌들이 여기에서 꿀을 모으고 있는 장면들이 생각이 나네요. 신기하다. 와, 태윤이는 뭐 보고 있는 거야? 올챙이? <gasps> 친구들 이거 보세요. 올챙이가 진짜 진짜 많죠?
예, 우리 지금 다 태어났어요. 우리 지금 우리 친구들이에요. 우리 다 형제 자매라고요.
너네 형제자매 진짜 많다. 너네 몇 쌍둥이야? 200쌍둥이? 혹시 200쌍둥이? 자, 그리고 여기에는 타란툴라의 껍질이 보이네요. 이렇게 가재들이랑 매미의 탈피 껍질이 보이고 있어요. 파란 가재도 보이네요. 그리고 이것은 우렁이. 여러분, 동화책 우렁각시를 아나요? 바로 여기에 우렁각시가 있나봐요.
다음은 고슴도치들이 있네요. 우와, 지금 맛있게 냠냠 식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 가시를 자세히 보니까 좀 무시무시한 것 같아요. 우와, 날카로운 바늘에 찔리면 정말 따가울 것 같은데.
정말 따가울까? 안 따가울 수도 있고 따가울 수도 있고.
그게 무슨 말이야, 고슴도치들아?
여기 만지면 어떡하자?
안 따가워하겠네. 자, 그럼 직접 만져보도록 합시다. 위험에 처했을 때만 뾰족뾰족하게 따갑지만 이렇게 부드럽게 만져주면 그냥 까슬까슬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안녕, 고슴도치. 우와, 귀엽다, 그쵸?
<laughs> 내가 한 귀여움 하지.
우와, 뾰족뾰족해 보이지만 위험에 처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잘 만질 수가 있답니다. 고슴도치야, 만지게 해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맛있는 거 있으면 좀 내놔봐. 난 맛있는 거 정말 좋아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곳에는 저빌이 보여요. 저빌 보세요. 맛있게 냠냠냠냠 식사를 하고 있어요. 볼이 터질 것 같은데요. 마치 햄스터 같지 않나요? 우와, 저빌의 새끼들이에요. 아, 귀여워. 우와, 햄스터다. 햄스터가 태윤이랑 재미있게 놀고 싶은가 봐요. 간질간질 간질간질.
히히, 이렇게 재미있게 노는 거 좋다고. 이렇게 빠져나가기, 빠져나가기, 이쪽으로도 빠져나가기.
헉, 태윤이가 이번에는 leopard 거북이를 만지고 있는데요. 등껍질이 굉장히 딱딱하죠? 헉, 진짜 돌처럼 딱딱해요. 왜? 그리고 너는 이구아나?
아, 맞아. 나 이구아나야.
그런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주인님 만져주세요. 엄마, 엄마.
이구아나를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저기 이구아나 엄마가 오고 계세요.
엄마 좋아요. 엄마 손길 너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따뜻해.
이구아나가 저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 보네요. 우와. 그 다음에는 beard dragon이에요. 와, beard dragon은 어떤 느낌일까요? 뭔가 징그러울 것 같기도 하고. 어때, 태윤아? 저도 만져볼게요. 우와! 느낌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미끌미끌하지도 않고 뭔가 딱딱한 것 같기도 하고 부들부들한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신기한데요. 그리고 되게 순하대요. 우와, 예쁘다. 그 다음은 우리 염소에게 밥을 줘봅시다. 자, 여기. 근데 염소는 우리가 저 멀리에서 밥을 갖고 오는 줄 알고 이미 목을 이렇게 쭉 빼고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오, 그렇지, 그렇지. 입이 엄청 빠른데?
이 맛있는 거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저 염소는 약간 욕심쟁이 같은데요. 우와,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우와, 다들 배고픈가 봐요.
좀만 더 줘봐. 아, 배고파. 더 달라고, 매.
알았어, 여기, 이거 먹어. 와, 태윤이가 주는데 정말 입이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죠? 우와.
더 있으면 더 줘. 우린 언제든지 먹을 준비가 돼 있다고. 아휴, 정말 저 염소들 저렇게 마구마구 입을 빨리빨리 움직이다니.
우와, 닭이다.
꼬꼬다 꼬꼬, 꼬꼬다 꼬꼬. 저기 토끼들이 맛있게 먹고 있구만. 꼬꼬다 꼬꼬, 꼬꼬다 꼬꼬. 저리 비켜봐. 나도 먹어보게. 닭이다. 저리 가라고. 여기는 내 구역이야. 토끼들 저리 가. 아, 토끼를 쫓아냈네요. 맛있다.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